잘 견디고 계시나요? 안녕하세요, 급성백혈병 환우님. 저는 급성골수성 백혈병으로 조혈모 세포 이식을 받은 지 2년차가 된 김다정이라고 합니다. 사실 첫 인사를 안녕하세요 보다 잘 견디고 계시나요를 묻고 싶네요. 잘 견디고 계시나요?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필터가 가득한 병원 천장을 보면서 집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너지진 않나요? 창밖으로 보이는 평온한 일상 속에 내가 함께 할 수 없다는 마음에 외롭지는 않으신가요? 깊은 밤이면 내가 무얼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걸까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지는 않으신가요? 입원 시 즐겨 들었던 노래를 지금도 듣다 보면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눈물 날 때가 종종 있을 정도로 많이 외롭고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좋은 시간도 있었습니다. 내가 나에게 온전히 최선을 다했던 시간이기도 했으니까요. 할 수 있는 건 누워서 치료를 받는 게 전부였던 시기였지만 치료를 잘 받아서 가능한 이곳을 빨리 벗어나겠다는 일념하에 의욕적으로 보냈습니다. 삼시세끼에 간식을 더해 체중 유지하기, 귀찮아도 위생관리 철저히 하기, 짧게라도 좋아하는 일 하기, 일상 속 유머를 가까이 하기, 나에게 칭찬해주기 등 대단할 거 없는 소소한 일들을 부지런히 하면서 입원 생활을 보냈습니다. 매일 밤 입원실의 야경을 보면서 마음만은 리조트라며 최면을 걸기도 중요한 하루 일과였습니다. 이 덕분인지 항암도 이식도 교수님의 엄지척을 받으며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.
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입원 치료가 끝났고 면역 억제제 복용 기간도 끝나면서 이전의 일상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. 이식 2년차. 지금 저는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떤 일을 할 때 시작이 참 어려운 사람이었습니다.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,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, 지금은 상황이 좋지 않아서 할 수 있는 이유보다 할 수 없는 이유를 먼저 찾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아프고 나니까 이 시작이란 게 참 쉬워졌습니다. 이유는 단순히 지금이 아니면입니다. 하루 다음에 하루가 오는 것이, 지금의 계절을 다시 또 만난다는 것이 당연하지 않다는 걸 알아서일까요? 죽음이 주는 공포가 너무 무섭기도 하지만 죽음을 생각하는 삶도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습니다. 시간이 무한하지 않음을 느껴봤기에 이전보다 조금 더 열심히 그리고 잘 살고 싶은 의지가 생겼습니다. 치료를 받다 보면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물론 옵니다. 그 시간을 잘 견뎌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잘 살고 싶어지는 제2의 인생이 찾아올 것입니다. 병원 침대에 누워 다시 건강해진다면 나는 좀 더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전 지금 아주 행복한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. 이식받을 때 너무 먹고 싶어 했던 빨간 사과를 다시 먹게 되었을 때, 갓 담근 김치를 다시 먹게 되었을 때, 가족과 같이 손잡고 수영장에 다시 놀러 갈 수 있게 되었을 때, 집안 가득 내가 좋아하는 식물을 다시 키울 수 있게 되었을 때도 나는 행복할 일이 참 많은 사람이구나 생각했습니다. 작은 행복에 행복해하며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그러다 보면 완치라는 그곳에 이르지 않을까요? 학창시절에 전 공부를 썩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지만 시험을 앞두면 선생님께서 항상 해주셨던 말씀이 기억에 납니다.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시간 낭비하지 말고 풀 수 있는 다른 문제를 풀어라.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풀기 힘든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는지 모릅니다. 모른다 고민 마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이 시간 하실 수 있는 걸 하세요. 오늘 하루는 인생에 단 한 번뿐인 하루니까요. 해야 할 일들과 하고 싶은 일들만으로 가득 채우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